방탄소년단의 후배 그룹 르세라핌이 데뷔 18일 만에 김가람의 스캔들로 전세계 네티즌들의 비판의 초점이 되고 있는데요. 피해자는 김가람의 부정행위를 고발했지만 소속사 측은 르세라핌 나머지 멤버들의 팬들을 실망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김가람의 논란과는 관련이 없지만 일련의 그룹 활동이 취소되면서 멤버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가람의 심각한 논란에 멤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 김가람이 비판을 받는 가운데 리더 김채원의 과거 논란도 뒤풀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방탄소년단의 후배 그룹 르세라핌이 데뷔 18일 만에 김가람의 스캔들로 전 세계 네티즌들의 비판의 초점이 되고 있는데요. 피해자는 김가람의 부정행위를 고발했지만 소속사 측은 르세라핌, 나머지 멤버들의 팬들을 실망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김가람의 논란과는 관련이 없지만 일련의 그룹 활동이 취소되면서 멤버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가람의 심각한 논란에 멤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 김가람이 비판을 받는 가운데 리더 김채원의 과거 논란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2일 르세라핌의 데뷔 쇼케어가 진행됐으며 많은 취재진들이 참석해 스페셜 이벤트를 취재했다. 한 기자가 김가람의 학교 폭력 논란에 대해 질문해 멤버들을 당황케 했다. 이에 리더 김채원은 김가람의 마이크를 잡고 제가 리더로 먼저 말을 해도 될까요? 이에 대해 회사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대응하고 있습니다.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직접 대답할 수 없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 질문은 무시하십시오. 조만간 더 밝힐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가람은 채원이 언니의 말처럼 뭐라 설명하기 힘든데 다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르세라핌의 일원으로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누리꾼들은 두 진영으로 나뉘었는데 한 진영은 그룹의 중요한 행사에서 그 기자를 너무 민감한 질문했다고 비난했고 다른 진영은 기자가 김가람에게 정보를 확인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김가람이 자신이 한 일을 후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피해자라고 감히 주장하기를 비난했습니다. 김가람이 비난을 받는 가운데 과거의 리더 김채원과 관련된 논란도 반복됐습니다. 앞서 김채원은 사쿠라와 함께 프로듀스 48에 참여했습니다. 김채원은 초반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여 높은 순위에 오르지 못했으나 마지막 회들에서 김채원의 순위가 비정상적으로 올라 네티즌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후 아이즈원으로 데뷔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윽고 오디션 대회 사상 최대 규모의 사기 사건이 적발돼 프로듀스 시리즈 제작 책임자들을 조사했습니다. 이때 김채원이 부정행위로 데뷔한 참가자 중 한 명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